우리가 접하는 수많은 업종들 그리고 창업 정보들 보다 보면 다 좋아 보이고 해보고 싶잖아요. 근데 사실상 돈이 가장 문제죠. 왜냐면 요즘에 기본적으로 사업을 하려면 1억 이상, 이게 기본이니까요. 근데 사실 누구 집 개 이름도 아니고 1억이. 근데 또 사업을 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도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여러분들 창업을 시켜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떤 업종에 관해서 창업을 해본 것처럼 경험을 시켜드릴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무인 연습실을 운영을 해보신 것처럼 경험을 해보실 수 있는 1일 체험권을 준비를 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오늘의 영상 내용, 무인 연습실을 창업할 때 비용은 얼마나 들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일단 연습실을 창업하는 데 드는 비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인테리어 비용이고요. 두 번째는 간판 제작 비용, 세 번째는 시설 내부에 들어가는 집기류 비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사실 이 인테리어 비용, 간판 비용, 시설 내부 집기 비용 이런 것들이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웠어요. 왜냐하면 평수면 평수, 간판은 어떤 간판으로 할 것인지, 시설 내부를 얼마나 프리미엄틱하게 갈 것인지에 대해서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니까 제가 이게 딱 얼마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그렇게 애매하게 말씀드릴 거였으면 이 영상을 찍진 않았겠죠. 그래서 제가 제 기준에서나마 저희 지점을 좀 빌려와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지점 중 하나로 예를 들어볼게요. 평수는 60평이고요. 물론 전용 면적입니다. 그리고 60평인 전용 면적에서 17개의 방이 나왔어요. 거기에서 제가 지금 현재 고정지출을 다 제외하고 순수익으로 450만 원 정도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놨고요. 인테리어 비용은 1억 8천만 원이 들었고요. 간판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업종 특성상 로드 손님을 잡는 업종이 아니다 보니까 손님이 방문을 하셨을 때 아, 여기가 연습실이구나 라는 것만 알게 하기 위해서 저는 시트지 부착을 했어요. 창문에. 그 비용이 100만원에서 150만원 사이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내부 집기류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 쓰레기통, 청소기, 화장실 용품 등등 이런 집기류들 다 포함해서 한 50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따지고 나서 보니까 1억 8,200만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순수익 450만원이 나오는 거죠. 무인 연습실을 오픈하기 위해서 필요한 투자 비용은 이게 끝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60평대에 큰 상가를 했기 때문에 투자 비용이 1억 8천만 원 정도까지 나왔지만 예를 들어서 40평, 30평, 평수를 조금 작게 하시는 분들에게는 1억으로도 충분히 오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투자 비용 대비 수익률은 어느 정도로 보면 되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억 8천만 원 정도를 들여서 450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따졌을 때 연 수익률로 33%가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손익분기점은 3년 4개월이 되겠네요. 여러 무인 업종들을 공부하고 막 하시려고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좋은 수익률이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창업 비용과 창업 비용 대비 수익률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한번 드려봤는데, 또 우리가 사실 1억 이상 이렇게 투자를 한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 투자했다가 내가 후회하면 어떡하지? 요즘엔 무늬만 무인인 무인 창업들이 굉장히 많다는데 할 일이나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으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들이 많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1일 체험권을 준비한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1일 체험권을 통해서 어떠한 경험들과 노하우들을 드릴 건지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손님들과 직접 계약한 계약서들을 보여드리면서 정말 장기 계약 손님들이 굉장히 많은지, 그리고 계약서에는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하며 어떤 내용들을 주의 깊게 손님들에게 설명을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청소는 어느 정도 주기로 해야 하며 어디 어디 청소를 해야 하고 내가 운영을 하면서 관리할 부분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시간은 얼마나 소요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세 번째, 운영을 하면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나 손님들이 컴플레인을 하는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번째, 어느 방음 자재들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거에 대한 방음 정도는 어느 정도의 프리미엄 시설이고 또한 부대 시설들은 어떤 걸 갖춰놔야 하는지 전반적인 소비자분들의 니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손님들이 문의가 왔을 때 어느 질문들을 가장 많이 하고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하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음악을 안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준비를 한 거고, 그리고 또한 손님들이 방문을 하셨을 때 어떤 내용을 어필을 하면서 손님들한테 계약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방의 단가는 어떻게 설정을 해야 하며 장기 계약 손님들의 할인율은 어느 기준으로 적용을 시켜줘야 하는지 전체적인 지역 분석의 꿀팁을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는 운영을 하시면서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항목들과 변동 지출이 되는 항목이 있는데 그 항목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어느 정도 비용이 지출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마지막으로는 손님들의 데이터를 수집해서 공실이 났을 때 어떻게 빨리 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꿀팁까지 여러분들에게 1일 체험권의 이 모든 정보들을 드릴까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제가 준비한 1일 체험권의 정보와 경험과 노하우는 거의 1, 2년 운영을 한 사장님들 정도의 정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보다 이거를 준비하는데 고민이 조금 많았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를 유튜브 영상에서 풀기에는 너무 많이 제가 쌓아왔던 데이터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다고 해서 비싼 강의료를 받고 여러분들에게 특강을 해드리기에는 사실 제가 준비한 선물이 아니게 되니까 이거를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드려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돈 10만 원에 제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노하우와 정보들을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이 1일 체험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벌써 구독자 100명이 코앞이더라고요. 일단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을 안 하셨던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1일 체험권에 대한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저의 노하우와 경험들을 계속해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무인창업 백과사전 부업의 미래 뮤픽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